도 터지고 기다려도 다 털 수 있어. 와 씨발!
샤치 삥 나올 수도 있겠다.
육천칠백만.
감아요. 이거 해, 해오물 였죠?
불 안 치고 아대 다 넣었다.
이러면 살짝 빔. 나오면 떠돌이님 암수. 몸에? 저 기절.
아.
감사합니다. 홍콩이만? 다음 거 안 돼요. 다음 거 완전 얇아요. 지금 이 번. 하원님 암수.
네.
분열했음.
어이구.
도중에 일 번만 올라갈. 끝나고, 아니다. 백 열려서 도중에 이을게요. 연저달은 안 됨, 이거는.
나 아드가 안 먹혔어. 뭐야? 아이씨. 어쩐지. 아닌데 만찬은 딜 다 들어갔는데 뭐지?
그 저달 차이인데? 저달이 만찬 때만 딱 유지가 됐을 거라.
아니, 사기당했네. 다섯 시 아니야?
오완전? 일 번밖에 안 올라감. 나오면 짖엉님 암수. 나야 하나?
쉣.
두 번째 자리 잡으면서 한 번 더 올리. 각 감고 한 번 더.
조준 사격?
감겨져 있음? 각 안 끝나요. 내려오면 공중 올릴 거임.
응?
이거 밑에 건 안 됨. 헤드에서 얇게 먼저 감아놨음. 일 번 올리고 여기서 캐요. 안 가면 일 번 한 번 더 올리. 갔음. 킬 던져놨어요.
으이씨. 아이.
이제 올라감. 백에서 감긴 하는데 뚫려요, 도중에. 하지 마세요.
와씨. 무조건 빼야 된다 이거.
너무 많음.
지랄!
이거 힐 일 번. 공중 먼저 살짝 늦게 감기. 헤드 위험.
한몸 치워놨어.
감는 중.
저 이따 가서 치우죠.
갔네? 이러면 못 올려드림. 한 패 더 뽑혀야 가, 가능했어가지고. 스페?
다이아?
쓰다.
스페.
사팔 확인. 다이아는 일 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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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번.
다음 일 번. 다이아 하나 더 어디?
왼쪽이에요.
육 번이요?
어, 그러면 육 번. 나이스.
나오면 떠돌이님 암수 여섯 시 구석.
보스는 여섯 시 구석.
바로 협박해주면 좋음.
여기였거든요.
네, 대략 몇 점? 해오물 먼저.
이발 여기네.
이게 세토를 하네.
나이스! 백 다 쳤고. 아, 저기 나온다고. 그래.
찐무도샘 저희.
바로 만찬. 두두둥. 조사.
그럼 암수만 여둠.
왜?
여.
아니, 양무도사가
아래 레이저.
각성기 중 지워짐 저거.
확인. 하... 일어나고 만약에 바로 가면 안 됨.
네. <laughs>
지덕님 암수 가도 던질 거예요. 일 번만. 이럼 쏴둠. 하트. 헤어, 헤엄을 해드림.
감사합니다. 어, 여기구나.
스. 다크라.
으아!
버블은 안 올라감.
으아! 스페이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이야.
나오면 떠돌이님 암수.
넵.
아, 누워있을 시간이 아니야. 속행 굴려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이러면은 못 올려드림.
야야야! 네.
아예 없어요.
오케이.
이런 띠바. 헤어물만. 포도 외출. 늦게 가깝는 중. 지금부터.
오호!
보스 쪽으로 깔아둬요.
오 야스. 오 야스.
오우씨. 빨간 공 먹었음. 붙지 마세요. 나이스.
뭐야, 갔어.
나이스. 와.
후. 잠기실 듯?
진짜로.
기상? 인 것 같긴 한데.
제발 나만 아니면 돼. 개새끼야!
나오면 황호님 암수.
네.
안 돼요. 중앙에서 뺀 돌기 중.
감사합니다. 아, 방금 만찬 썼는데.
어쩔 수 없죠. 반격.
터져요.
확인.
아, 이건 너무 서운한데?
야야야. 잠깐만. 아, 이거 백 안 열림. 만천만 박아 헤드. 맞잖아. 땅 땅 땅 땅. 어, 걸어. 빨간색 왼쪽. 제발. 어? 엥?
짖엉님 암수? 내려오면 올림.
아, 단심 진짜.
살짝 가까움 하나.
안에 하나? 조심.
요 다음 거 안됨.
나 안에? 또 아니?
얇음. 왼쪽 봤음.
왜요?
확인.
와, 십날 샤드 하나씩 날렸다고? 왼쪽인 듯?
떠돌이님 암수.
넵.
나부 좀 있다. 힐 하나? 늦어요?
내려오면 가겠다.
이걸 안 가?
안 가네?
아씨, 이러면 일, 이 번 한 번 더 올림.
나이스.
나부 칼각으로 써놨는데 존나 서운하네.
갈 줄 알았어.
저도요. 모침.
나이스. 이것도 뒤지게 빨리 가네.
오, 오, 왼.
오, 오, 왼. 오른쪽 한 번 더.
오른쪽.
호호. 몰아치기.
떠돌이님 암수.
넵.
반격. 그냥 미래에 감아둠.
터짐. 이게 안 터져?
올리지 말걸.
왼쪽, 왼쪽.
나가면 제가 암수만, 날질만 가능할 듯? 여거.
여긴데 에이 찾아야겠다.
지덕님 암수. 가깝는 중. 감김.
갔다.
갔다.
나이스.
아, 바로 화가 나와서 한 번만 봐드려요.
이게 아니야?
그러면 또 그대로 최대한 뽑아봄.
병신 게임, 병신 게임.
잠깐만. 하원님 암수.
위에 건 딸, 네.
못 쳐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게 쳐지네. 이거 기상 버프 있어서 쳐졌다.
아래 거 부셨습니다.
네.
중간 거 부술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공 냅두셔도 돼요. 대형 공 지우는 거 좋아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원원으로 다 지워져서. 어어.
확인.
못 칩니다.
아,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우 다연장전이라.
저, 어, 제가 지울게요. 냅두셔도 됨. 안 가도 돼요.
네. 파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오.
아, 이게 안 쳐지네. 아, 대형 진짜 이거 씨.
저도 너무 서운함.
아, 이거 대현 건슬이었으면 쳤다 이거.
근데 오히려 건슬이었으면 무조건 졌.
진짜로.
대연 사렙에 질품까지 줘야, 질품까지 줘야 피스카브랑 동등하거나 그 이하임.
아, 사렙 줘야지. <laughs> 개쓰레기.
아, 무력종 끝나면은 지덕님 암수 오셔서 하시면 돼요. 가깝는 중.
세톡.
보아가.
또 뭐, 아, 아니다.
해가 한 번만 더 드림.
나이스.
지덕님 못 받았다. 아야.
나이스.
이게 안 되네.
서포트 없어요. 조심 조심.
어, 늦게 가네. 음, 나도 쏠까요 말까요?
아, 근데 나는 잘 친 것 같은데 안 싸도 금방 갈 것 같긴 한데.
확인.
어머 어 빨리 나
나이스. 이러면 만찬 빠바방 하면 갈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다, 다 맞고 가지 갈 건.
정이 없긴 하다 이 친구.
아, 이거 너무 딱 칼같이 구십 줄에 끊는 거 이거 진짜 안 좋은데. 배제양. 음.
아 까비. 이게 내가네. 감사해요. 어, 살짝 하나 가까움 조심. 진짜 감사해요. 저 헷갈렸거든요.
안쪽으로. 여기. 블래스터님, 블래스. 아, 아니구나.
아 저요 저요.
네네.
좋아가요.
왼쪽이었어요. 왼쪽이었어요. 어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아. 허.
맞아야 되시는 분?
어 괜찮습니다.
네.
잘 맞았습니다.
저도요.
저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왼쪽.
네. 기상님. <laughs> 다 빠름.
도사부터 양무자나 삼천이백만.
마리오 케어 보러 가요. 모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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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걸렸노?
이러면 공진 끊김.
노랑 확인.
노랑.
네. 아, 너는 내가 지금 딸질기만 털어도 돼서.
대연억을? 아니면 전대.
아, 나 왜 안, 아, 감사합니다. 왜 스페가 안 나가냐?
어우. 저 기절.
엥? 나, 나
이러면 나부를 못 쏘는데? <laughs> 아니면 기절이 이렇게 오래 가는데?
내가, 내가 맞아서 걸렸는데. 아니, 나 근데 맨 처음 거 스페가 왜 안 나갔지? 오, 씨발 깜짝이야.
그냥 스킬 아끼세요. 제가 못 쏜 거 웨이나 쓰죠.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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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나면 화원님 암수. 버프 먼저 올리고 나왔다. 가깝는 중 늦어요.
아, 다 지우면
패턴 이거 맞으셔도 됨.
아!
왼.
편안하게 갈라 그랬는데.
한 번만 잡아주세요. 중앙 조심. 중앙 열림.
여기 선물.
나이스. 감사합니다.
빨간색.
밖에 분열?
상호작용 안 하도 바로 가도.
되는 발. 아, 나 핫식스 너무 많이 먹었나?
무력 끝나면 떠, 네.
아래로 가겠습니다.
떠돌이님이 암수해 무력 끝나면.
넵.
콜 한번 다시 드려요.
잠 잠이 안 오냐.
넵.
땡겼음.
넵.
저 늦어요. 그냥 올리셔야 될 듯.
당겼습니다.
확인.
아, 씨.
괜찮으세요?
던질게요.
아니요?
네. 다음에 힐 하나 드림.
어우, 씨발.
밖에 삼불 중.
감사합니다. 안 들어갈게요.
천천히 오셔야 될 듯. 네. 안 받아줄 것 같아서. 곧 반전.
미친놈일세.
가면 좋겠는데.
미친놈일세.
리버 계속 텀. 보내주세요.
샷건이 다 헤드에 박혀가지고.
갈만함. 붙으면 계속해야 됨.
봤다.
나이스.
오백육십만 남아있었네, 미친.
진짜 딱 백 차이네.
예.
음, 암수개수 한 번만 적어주세요.
두 개입니다. <laughs>
두 개인 거 아까 하긴 했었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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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세 개인가? 조함수 짖엉님. 일단 최소 두 개 이상이라. 십이, 삼, 육, 구.
칠삼육구 확인이요.
네, 각 모서리.
십이, 삼, 육, 구.
이대로 해드림.
감사합니다.
힐 있어요. 앞에. 여유 되실 때 드시면 될 듯.
관문이 다 지금.
감겨지는 게 전부. 메두사는 안함. 십이, 삼, 육, 구.
호호.
그게 얇아지던 게 전부라. 망치. 얇아요. 다 감겨져 있음. 편히 딜하세요. 다음 버블 힐하고 모을 거임. 십이, 삼, 육, 구 아무데나. 삼 가셔도 돼요.
넵.
메두사. 떠돌이님 암수.
안 되겠다.
살짝 더 열어봄.
나이스.
이게 다행히 들어가네요. 이건 헤드에서 케어만 해드림.
미친놈이네?
<laughs>
저면 옆, 옆으로 해봄. 구 가시면 돼요. 구.
또 확인이요.
지덕님 암수. 연저다리에요. 아씨, 이러면 스킬 아끼고 있을 거야. 일 번만 더 있고.
아.
셔츠 삑인가요?
아, 아드 먹었, 아드 먹었어야 되는데 안 먹었어요.
아, 여섯 시 양옆, 여섯 시 오른쪽 베스트.
뭐하냐 나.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여섯 시 양옆 확인.
양옆.
시 양옆 확인.
네. 조심. 얇아요. 헤드 얇음.
지금 먹어야겠다.
더달만 좀 이어드렸음. 암수 떠돌이님.
폭탄 나왔음.
그냥, 그냥 모서리 아무데나 요런 데 들어 그냥 던져줘도 되고.
어, 모르, 모른 것 같더라고.
막
그래가지고.
조심. 포 없어요. 헤드 쪽.
무적 나왔나요?
무적 안 나와요 이번 턴에.
아, 오케이, 오케이.
중앙 가면 화호님이 암수 하나 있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오우.
저 들어가 있을 거임.
어디로 갈까요?
이러면 그냥 낱나 쓰죠. 그냥 노란색만 깔지 마세요.
넵.
이거 되셨나?
네.
와, 나이스.
이게 되시네? 화호님 암수?
아, 이러면 여기서 아드 먹을걸.
네.
너무 급해. 아, 암수도 안 던졌는데 미치겠네.
근데 어차피 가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음.